일단 가로수길을 벗어나라는
그래. 청담동으로 하자, 청담동.
로데오 거리를 한번, 어차피 청담 가는 길 로데오 거리 들어가서 갈 수 있거든요.
모델들 롯데 많이 다니지, 많이 있잖아?
모델 회사가 다 로데오에 있죠.
그지?
네, 집결돼 있죠.
모델분들 그 보면은 뭐, 무슨 스테파니 리 씨나, 우리 한혜진 씨나, 굉장히 막 먹는 것도 잘 못 먹고 막 되게 고충이 좀 심하더라고.
네.
아니, 모델하는데 배 볼록 나오면 안 되잖아. 그런 마음을 좀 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지. <laughs>
여기가 이제 모델 회사 골목이에요.
아, 좋아. 여기 있네요. K 플러스.
야, 여기 아카데미 아직 수업하고 있으면 진짜 모델분들만 한 50명 계세요.
아씨, 진짜?
네.
저분도 모델 아니야?
차를 좀 돌려가지고.
이건 모델 아니야? 모델 같은데? 저 근데?
여기 모델 이호정 씨라고, 여기 김종민 형님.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야, 잘 만났다. 나 진짜 혹시나 하고 왔거든. 저희가 지금 종민 형이 하도 모델 모델 해가지고요. 떨어지자마자 저희가 형, 왜 그렇게 기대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인생 몇 번 하는지 모르겠네요.
네가 22살이야? 1살이야?
21살.
와!
21살이야.
아, 진짜 너무 많이 난다.
형이 내일 모레 불혹이야. 그래서
아,
아, 21살이라고요?
이제
네, 저 21살입니다. 보기보다 어려요. 보기보다 어려요.
호정 씨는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아, 형이 운전하세요, 그냥.
네, 운전해서.
오늘 본 중 제일 적극적이네요, 사람이.
직진의 달인! 직진만 할 거야.
아, 진짜 보기 싫어. 21살이시죠?
아, 네. 빠른으로 21살이에요.
빠른이면 그럼 몇 살이고, 원래 22살인 거예요?
원래 20살.
아, 빠른 97.
<laughs> 만 19세? 원래 나이, 빠른 97. 맞니?
아, 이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제가 접겠습니다.
아, 뭘 접으세요?
<laughs> 나이 차이가 너무나.
<laughs> 뭘 접으시는 거죠?
살짝이라도 뭐 펼쳤었어요?
아, 아니, 뭘.
<laughs>
<laughs> 네.
주변에 우리 또 함께하는 또 언니들이 많겠어요.
네, 그쵸.
종민 형 지금 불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법사?
불상.
불사.
스님을 넘어섰다고
스님.
해줘요. 얘기 좀.
아, 저, 국민님 너무 좋죠.
네, 얼마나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아유.
아, 예. 자리야 많으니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아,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좀만 걸어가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 세워드릴 테니까 아무튼 활동 많이 하시고, 아, 그래요?
많이 하고 있어요.
더 많이 하시고, 일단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 인증샷.
인증샷 찍어야 돼요.
네.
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